안녕하세요. OK금융그룹 박세리 인비테이셔널 호스트 박세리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삼일부터 OK금융과 제가 함께 하는 벌써 열두 번째 대회가 개최됩니다. 특히 올해 OK금융그룹 대회명이 바뀌면서 새롭게 출발하는 느낌도 들고 있는데요. 삼 년 만에 갤러리 함께하는 대회만큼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대회를 위해 많이 노력해왔습니다. 대회 개최를 위해 노력해주신 OK금융그룹 최윤 회장님, 최고의 대회를 위해 골프장을 협조해주신 김주영 회장님, 골프 앤 리조트의 모든 관계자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어, 올해는 역시 세리키즈뿐만 아니고 케이엘피지에이의 어, 탑 선수들이 함께하는 대회가 열릴 예정입니다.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고요. 또 더 나은, 더 멋있는 대회가 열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